출애굽기 20장입니다. 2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이제 십계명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저 뒤에 이제 신명기에도 나오는 이제 십계명이 이제 있지 않습니까? 신명기 5장에 나오거든요. 신명기 5장에 등장하는 십계명이 있는데, 그럼 여러분 왜 십계명이 두 번 나왔을까요? 처음 애굽에서 나오는 1세대 그 사람들에게 선포된 십계명이에요, 이게. 그러면 신명기로 가면 이미 광야에서 다 죽고 2세대에 세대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2세대에게 전하는 십계명으로 신명기 5장에 또 등장을 해요. 그래서 몇 구절이 약간 추가되기도 하고 해요. 그런 구절들이 조금은 변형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물론 이 십계명이 언젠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배경을 염두에 두고 십계명이 진행됩니다. 예. 그러니까 농경사회에서 정착된 상황을 염두에 둔 십계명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초반에 1세대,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왔는데 아직 죽지는 않았잖아요. 예, 약 한 50일 이 무렵에 주신 말씀이 십계명이거든요. 이제 거기서 나온 지, 애굽에서 구출하여 나온 지 50일 정도. 근데 40년 후에 그 1세대는 다 죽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고 모세도 이제 곧 아론도 이미 이제 죽어가고, 그런 상황에서 다 1세대가 바뀌어진 상황에서 신명기 이제 분에서 이제 또다시 한번 증거되는 십계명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십계명의 중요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한 계명에서 10개, 첫 번째 계명에서 10번째 계명까지 10가지 계명이 이렇게 있는데, 이 계명의 가장 앞부분에 서문을 배우는 거예요. 서문. 그래서 서문에 보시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하나님 당시 누구신지를 밝혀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계명을 받은 사람은 누구고 이 십계명을 내놓으신 분은 누구신지 그거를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서문에서 그게 나와요.
그러면은 굉장히 서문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바로 떠오르죠. 십계명을 지켜야 할 당위성, 그 이유를 이미 서문에서 선언을 하신 거예요. 너희는 왜 십계명을 지켜야 되는지 한번 들어볼래? 나는 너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구원해낸 여호와로라. 내가 왜 십계명을 너희들에게 제시한 줄 알겠느냐? 나는 너희를 구원한 구속주 하나님이시야. 이런 말씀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바로 십계명이 어떻게 다가오겠어요? 그전에는 우리를 제압하고 우리를 구속한 것처럼 다가왔던 말씀들이 나를 구속하신 그 주인 되신 그분, 나의 주 되신 그분이 이 십계명을 계약으로 맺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한 당위성을 여기서 선언적으로 먼저 말씀해 주시고 나가는 거예요. 모든 계약서를 보면 앞에 이 계약을 왜 하는지 이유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뒤에다가 계약의 조목을 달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서로 합의되면 도장을 찍거든요. 그러니까 그 서문이에요, 이 부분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십계명을 서문을 뺀 십계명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일관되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십계명의 서문은 십계명 자체다. 십계명 전체의 한 본질이다. 이렇게. 그래서 십계명 뗀 십계명의 서문을 띄어버리고 10개 계명만 걸어놓고 있다면 그거는 이제 어떤 개념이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 별 관심 없고 십계명을 어떻게 지키느냐에 관심만 있을 거다. 그러면은 매우 인본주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할 거다. 그러니까 도덕주의자들도 그런 식으로는 접근하거든요. 예, 하나님과의 관계 없어. 훌륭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으로만 보는 거죠. 그래서 십계명의 중요성은 이제 거기에 이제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의 이 서문을 설명할 때 이제 대요리문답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 그 설명 보면 제일 끝부분에 있어요. 결론적 진술. 그 부분이 대요리문답에 나와 있는 내용을 요약해서 집어넣었어요. 거기다가 넣었는데 뭐냐면은 그 십계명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런 질문이에요. 예, 그 내용도 좀 많지만 오늘은 뭐 그렇게 요약된 내용으로 해볼까 합니다. 예, 그 뭐랄까요? 시편 중에 100편이 있거든요. 100편. 시편 100편, 100편이 있는데 시편의 100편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근데 찬양하자라고 촉구하는 내용인데요. 왜 찬양을 해야 되는지 이유를 말해요. 근데 여러분, 찬양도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감사도 이유가 있어야 돼요. 왜 감사하는가?
예, 왜 우리가 그분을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해야 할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이유. 아까 오전에도 그랬잖아요. 염려하지 말라. 근데 왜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 이유를 쭉 7번에 대한 논증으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거예요. 워낙 이 염려가 아주 고질병으로 있는 거거든요. 우리 인간에게는 염려가 고질병이에요. 근데 그거를 7번에 걸쳐서 논증으로 계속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그만큼 심각한 문제이고 항상 있는 거고 항상 연약하니까 염려는 우리의 고질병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예수님 그대로 계속 강조해서 나가요. 논증을 해요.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은데도 예수님은 7번을 해나가셔요. 그런 것처럼 그 이유를 갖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시편 100편을 한번 찾아가 보면 그걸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도 이제 십계명을 지키는 우리들의 이유를 거기서도 이제 찾아볼 수가 있어요. 100편, 시편 100편 3절로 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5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굉장히 놀랍거든요. 그러면은 앞에는 계속 여호와를 즐거이 부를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여호와를 기쁨으로 뭐 섬기며 노래하자, 막 이런 촉구가 나오는데 그 이유를 이야기해요. 여호와는 누구신가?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거를 먼저 알아야 된다. 그걸 알아야 그게 확신이 돼야 찬양이 나오는 거니까 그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다. 창조주. 그렇죠? 우리는 그분의 것이다. 우리는 그분의 소유다. 그분의 소속이다. 그 다음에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다. 우리는 그분이 기르시는 양이로다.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의 목자시죠. 그러니까 목자의 개념, 창조주의 개념, 왕의 개념, 이렇게 이런 게 쭉 나와요. 그리고는 우리는 그분의 궁정 안으로 들어가자. 궁정이 들어가서 우리 찬송하려고 궁정 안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 문을 이제 들어가고 그 궁정에 들어가서 크게 감사하고 그 이름을 마음껏 이제 송축하자.
그런 개념을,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설명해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라는 용어도 사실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가장 가까운 관계로 설명하고자 하는 굉장히 우리 수준에서의 어떤 그 용어 사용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느껴져야 되고 그게 감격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신앙이 거기서 찬송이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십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그냥 뭐 앞뒤 없이 그냥 맹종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항상 그분과의 관계가 느껴지고 감격이 되고 이렇게 감동이 돼야 되거든요. 신앙생활 오늘 또 여러분들이 예배하면 그 예배할 이유가 있어야 되고 뭔가 그 이유로 인해서 감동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으면 자꾸 돌아가 봐야 돼. 내가 왜 이럴까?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런 변화가 이제 우리 안에 있어야 되겠어요. 5절에 보시면 그거거든요. 대저 여호와는 선하신데, 예, 선하심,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뜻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하나님다우시다 그 뜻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답지 않게 느껴지면 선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예를 들자면 오해를 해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괴롭히시는가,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망하게 하시는가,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심이 안 다가와요. 예, 하나님 밉게 다가와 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해된 거지만 그렇게 느끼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 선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답게 나를 대해 주신다는 느낌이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다. 두 가지인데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예. 인자하심은 약속, 이렇게 약속의 사랑이에요. 약속. 언약적 사랑이라고 그랬죠. 인자하심. 그 다음에 성실하심은 뭐예요? 성실하심은 약속을 잘 지키신 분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은 끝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언약, 약속을 따라서 사랑을 베푸신 분이고, 성실하심은 그 약속, 언약의 말씀을 잘 지키신 분이에요. 말씀을. 항상 그런 개념. 그래서 그거를 극도로 많이 경험했던가 봐요, 이 시인이. 그래서 그거를 찬양으로 이제 같이 어우러서 하게 하자는 것이었거든요. 아주 특이한 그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특이한 말씀이 신명기 11장 한번 가볼게요. 아까 신명기 11장.
1절인데요. 1절에 이제 한번 거기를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 직임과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법도와 규례와 명령은 이제 우리가 그렇고요. 앞부분 그 직임이 있죠. 직임. 이 부분이 굉장히 왜 여기다 이 말씀을 넣는가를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자료를 막 찾아보는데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딱 하실 때는 너는 나하고 관계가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까 너에게 맡겨준 게 있지 않느냐. 직임이거든요. 너에게 맡겨준 게 있다. 그럼 너는 마땅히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때 쓰는 직임은 제사장들에게 사용되는 용어랍니다. 이 직임이. 그래서 너의 본분, 너에게 위탁해 놓은 말씀. 오늘날이면 이제 말씀 사역자 같은 사람들이 있겠죠. 근데 말씀을 신탁해 놨어요. 너에게 말씀을 맡겨놓은 거예요, 우리에게. 네 말씀 사역을 해라. 그래서 사무엘 선생님도 이런 이야기를 하죠. 사무엘 같은 사람도 내가 일평생 양떼들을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기도를 쉬는 것과 말씀을 전하지 않는 것, 말씀을 연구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을 하거든요. 일평생 목회자로서 살 때 백성들을 위하여 끝없이 기도를 해야 되겠는데 그 기도를 멈추거나 기도를 하지 않는, 양떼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지 않는 죄악을 범하지 않겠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말씀을 연구하여 그거를 알려주는 것을 게을리하는 것을, 그것은 큰 죄악인데 그 죄악을 범하지 않겠다. 사무엘이 그거를 선언을 해요. 굉장히, 그러니까 의외로 이 구약의 시대에 사무엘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정말. 오늘날 이 말씀 신앙을 강조했던 부분이 사무엘 같은 분이에요. 근데 그런 분에게 말씀을 신탁하신 거예요. 하나님 맡겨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게 여기서 말하는 직임이거든요. 그 직임. 그러면은 막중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제사장들이 제사를 집례하잖아요. 제사를 집례하는데 뭐 다 중간에 올 수도 없는 거고 이미 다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제사 집례를 할 때 아침 동뜰 때 6시쯤, 오후 저녁 해질 무렵 6시쯤 대략 이렇게 오전 오후에 예배를 항상 드렸거든요. 아니 그 제사 집례를 했거든요, 유대인들이. 그러면은 앞에 동뜰 때에 하면은 언제냐면은 이제 이런 거예요. 밤새도록 그 성막을 지킨다 합니다. 누가요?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이 굉장히 지방에도 있지만 그 지방에서 착출돼가지고 중앙에 온 사람들이 있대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성막을 지킨답니다. 일부는. 또 어떤 사람은 각 당번이 있을 거예요. 성막 지킨 당번이 있고, 그날에 제사 집례하는 당번이 있고, 그날에 그 뭐라 제사 집례할 때 미리 이제 그 저 마당에서, 그 성전 마당에서 사람들 오는 그 질서를 잡아준 사람, 청소하는 사람, 관리하는 사람, 뭐 보수하는 사람, 뭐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재물을 가지고 이게 흠이 있는지 없는지 조사해 주는 사람, 다 직임이 따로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키는 사람이 있는데 밤새도록 지킨답니다. 그 안에서. 지키면 그때 신앙이 매우 뛰어난 신앙을 가진, 진짜 뜨거운 열정을 가진 그 뭐랄까 개인적으로 부흥과 같이 큰 뜨거운 신앙을 가진 제사장 같으면 밤새도록 성막을 지키면서 내일 아침 새벽에 동뜰 때 제사 집례를 그렇게 그리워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여러분 그 정말 은혜롭게 새벽 기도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너무 은혜가 돼가지고 새벽에 막 가고 싶어서 새벽 기도 가는 경우, 그러면 그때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요. 그냥 뭐 목사님 말씀도 감사하지만 일단 참여하는 그 자체가 또 은혜롭게 다가올 때가 있는데 아마도 그런 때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뭐랄까 그런 새벽을 기다리는 그 근무하는 자가 새벽을 기다리는 그 애탐을 표현하는 시도 있잖아요. 그게 군사로서 나라를, 성을 지키는 군사의 이렇게 뭐랄까요, 그 수비대인지 뭐 이렇게 지키는 근무자인지 아니면 성막을 지키는 이렇게 지키는 사람인지 거기에 대한 논란도 많아요. 그런데 대부분 결론이 내진 게 대부분 뭐냐면은 그냥 성을 지키는 한 사람이 새벽을 기다린 것처럼 여호와를 기다린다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성막에서 제사 집례가 내일 아침에 동틀 때 있는데 그때 내가 첫 번째로 가서 그 제사 집례 참여하는 거예요. 그걸 이끌어가고 그거를 그렇게 기대한대요. 예, 일단 피곤한 육체가 다 거기에 집중하고 다 이제 쉬고 그러면서 제사 집례하면서 하나님 만남을 갖는 큰 은혜로운 시간을 기대하는 것이 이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란 말이 거기서 나온 거래요. 그 파수꾼이 성막을 지키는 파수꾼이라고 일반적으로 보는 거예요. 요게 이제 올바른 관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베드로전서 2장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나중에 찾아요. 5절과 9절에 나와 있는데 너희는 제사장이라고 그래요. 우리 성도들을 모두 제사장이래요. 구약의 제사장하고 똑같대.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의 직임, 아까 우리 신명기 11장 1절에 그의 직임을 지킬지라 이렇게 했잖아요. 지키라 이렇게 했잖아요. 그 직임을 지킨다는 건 뭐냐면은 예배는 오전의 말씀과 똑같아요. 예, 로마 가톨릭처럼 중세기 로마 가톨릭의 그 사제들끼리 미사 집례를 하면 구경하러 온 게 아니에요. 예. 그냥 너희는 구경하다 가라는 게 아니에요. 그때는 그랬다는 거예요. 로마 가톨릭의 그 사람들은. 예, 예전에는. 평신도는 그때는 평신도라게 가지고 아예 여기 접근을 못하게 하고 그 다음 지켜서 구경하러 온 거예요. 너희는 구경하다 가라는 거예요. 제사님은 여기서 할 테니까, 여기서 예배 드릴 테니까, 이런 개념이었는데 베드로전서 2장 5절과 9절의 말씀은 전혀 그것과 상반돼요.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이 주장한 것은 완전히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최소한 베드로전서 2장 정도를 이해하고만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없는 건데, 그 사람들을 다 물리치고 성경 연구는 이 사람들만 하고 이 사람들만 제사집례하고 구경하러 온 거죠. 그게는 아주 비성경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개혁신앙, 개혁자들이, 종교개혁자들이 그거를 갈아엎었어요. 뭐냐면은 모두 예배의 참여자다. 예배자다. 예배자다. 예배 인도자가 따로 없는 거예요. 예배자야 다. 다 예배 인도자야. 다 예배 한 사람 한 사람 예배자로 귀하게 있는 거지. 어떤 사람이 예배를 하고 있는데 구경하러 온 게 아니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예배 시간도 늦어지면 안 된 이유가 거기 있고요. 미리 준비해야 되고 마음에 다 쏟아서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신명기 11장 1절에 나온 말씀은 지켜야 돼. 모든 율법과 규례와 법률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데 그 중에서도 잘 지켜야 하는 게 뭐냐면은 직임을 지켜야 돼. 직임. 책임이에요, 책임. 그거를 굉장히 강조시켜준 거죠. 그러면 이제 오늘 십계명이라고 하는 계명을 주실 때 우리의 직임이 서문에 있는 거예요. 너는 누구다? 나 여호와는 누구고 너는 누구다라는 걸 있는데, 우리는 누구예요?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애굽에서 구원하신 백성들이에요. 하나님 누구세요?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여기서 나오는 이제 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중한 책임, 직임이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요게 이제 거듭난 신자에게 그게 따라와요. 근데 그게 이제 뭐랄까요? 억지로 끌려가는 그런 직임이 아니라 사랑, 다시 말하면 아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심이 하나님의 선하게 다가오신 거죠. 그러니까 그 달콤함으로 다가오는 직임이지 억지로 끌려가는 직임은 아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나와요.
빈센트 목사님도 이 부분을 해설할 때, 소요리문답 해설할 때 뭐라고 했냐면은, 그러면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애굽에서 구원하신 건가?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누군가요? 라고 할 때 이렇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오늘날의 모든 성도도 영적인 의미에서, 영적인 의미의 애굽에서 구원받은 존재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오늘 또 여러분은 오늘날 우리도 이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 애굽이 어디냐? 지배한 곳이에요. 노예로 다스리던 거예요. 강압적으로. 그죠? 그게 뭐냐라고 할 때에 세상과 사단과 인간의 욕망, 이것에 지배를 당하던 그 노예 생활에서, 지긋지긋한 노예 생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란 거예요. 요 개념이 참 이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계명의 서문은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가? 내용은 물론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는 내용이지만, 그 의미는 오늘 또 여러분들을 영적인 의미의 애굽에서 구원해내시는 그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십계명을 내놓으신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이 본문을 이제 이 그 십계명의 서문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지막으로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애굽에서 나와 가지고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길에서 이렇게 모세 인도를 받을 때 고라 일당 250명 정도 고라 일당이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을 했습니다. 그 반역의 주 내용이 뭐냐면, 왜 반역을 했냐면은 그 정권욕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고라 일당이 주목이 하는 말이 그래요. 고라와 그 일당들이니까, 고라는 레위 족속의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 고라란 사람은. 근데 고라란 사람은 그 뭐랄까요, 이 그 레위 족속인 모세와 아론처럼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고라는 나머지 저기 다른 일을, 그러니까 제사장으로서 다른 일을 맡은 사람이에요. 이 고라가 제가 알기로는 그 성막을 옮길 때 짊어지고 짐꾼처럼 짊어지고 다니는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이었대요. 아이 싫어, 짜증나. 던져버리고, 니들이 뭐야, 우리도 당신처럼 다스릴 수 있어. 너희들만 인도자야? 나도 제사장이야. 그러면서 싸우고 덤벼든 거예요, 고라 일당이. 그래가지고 그 모세와 아론의 자리에 우리도 갈 수 있어. 뭐 우리 시키면 못할 것 같아? 그러면 덤벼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laughs> 이야기한 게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제 성경 그 사전 같은데 이렇게 검색해서 칠 때 단어를 치면 나오거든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딱 치면 성경에 20번 정도 등장을 해요. 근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앞으로 가게 될 가나안 땅을 비유로 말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굉장히 놀라운 건 뭐냐면은 민수기 16장 13절에서 정말 유일하게 고라 일당이 반대로 써요. 뭐라고 하냐면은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래요. 반대로 애굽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어찌하여 우리를 꺼내와 가지고 여기 죽이려고 너희들 무슨 작당을 하냐. 그리고는 모세에게 대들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제가 하려고 하냐면은 끝없이 유혹이 오는 거예요. 옛날에 그 예수님 믿기 전에, 다시 말하면 구원받기 이전에 그게 그리운 거예요. 이 고라 일당은. 그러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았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왜 거기서 꺼내왔냐? 반대로 쓰고 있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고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 마음속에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느껴진 거예요. 이게 심령의 변화죠. 완악한 변화죠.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고라 일당이 그렇게 부르짖었다니까요. 그 민수기 16장 13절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왜 우리를 꺼냈냐? 막 이렇게 대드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러나 그런 그 성도들이 그렇게 이제 그런 거죠. 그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오히려 곧 돌아가고 싶다고 그러니까 고라 일당이 가지고 있는 게 신앙에서 나온 반역이 아니죠. 불신앙에서 나온 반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것만 봐도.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죽일 곳이 없어가지고 이 광야에다가 묻어버리려고 우리를 데리고 왔냐, 뭐 애굽 땅에는 묻을 곳이 없었더냐, 막 이런 식으로 대들어요. 그렇게 했는데 우리들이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앙은 끊임없이 불신앙적인 이 유혹은 그런 애굽을 또 그리워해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 안에 있는 세계를 더 흠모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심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십계명은 달콤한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는 계명이지, 억지로 목걸이에 끌려서 막 질질 끌려가서 억지로 노예처럼 하는 십계명은 아니다. 그래서 먼저 알려면 서문을 먼저 잘 이해하고 들어가면 그 관계를 확인한다면 십계명이 우리에게 달콤한 계명으로 다가온다. 이런 관점에서 십계명의 서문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십계명의 서문도 십계명의 본질에 속한다. 그 뗄 수 없다, 찢을 수 없다, 뗄 수 없다, 분릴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십계명의 서문의 중요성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된다.
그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굽에서 구원받아 광야에 왔지만 끝없는 이런 욕망에 휩싸인 고라 일당의 반역의 그 마음 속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십계명의 서문과 같은 하나님의 그 선언적인 말씀들을 깡그리 무시하고 멸시하고 이런 조롱하는 듯한 그런 반역이 고라 일당의 마음속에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 안에서 십계명의 서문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언제나 이 관계에 뜨거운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심을 늘 경험하여 찬양할 이유와 이 십계명을 지켜갈 이유를 명백하게 달콤하게 느끼고 경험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진리와 은혜로 충만케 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